자, 올림포스 독해 연습 일, 자, 이 강의 이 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모든 사람은, 자, every 뒤에는 항상 단수 명사가 오지만 지금 붙어 있으니까 크게 어, 그냥 하나의 단수 명사로 보면 되겠죠. 그래서 have가 오지 않고 has가 왔죠. 자, 모든 사람은 자, 가지고 있습니다. 뭐를 가지고 있냐면, 자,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떤 이야기냐면, 자, 여기에 that은 자, 관계대명사예요. 그래서 뒤에 명사 자리가 하나 자, 빠져 있습니다. 어디에 빠져 있냐면 이 tell 뒤에 명사가 빠져 있어요. 자, tell은 명사를 필요로 하는 타동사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가로를 묶어서 자, 주어가 동사하는 이야기가 되겠죠. 자, 그들이 자, 지금까지 원했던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항상 어, 원해왔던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뭘 하기를 원했냐면 말하는 것을 또는 말하기를 원했던 자, 이야기가 있습니다 가 되겠죠. 그리고 making a movie. 자, ing는 동명사라서 는 것으로 우리가 해석을 하죠. 자, 그래서 어, 하나 취급해요. 한 개, 단수. 그래서 영화를 만드는 것은 자, 좋은 방법이다. 자, 뭐를 음, 여기서 to는 할, 하는이죠. 자, 그것을 말할, 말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다. 그거는 그 하나의 이야기가 되겠죠. The word magic has always been associated with. 자, 보면 자, 마법이라는 단어는 자, 항상 자, has been, has been이라고 쓴 거는 항상 지금까지 해석하면 돼요. 지금까지. 자, 근데 be동사 뒤에 자, ed가 또 연결되니까 연관되어 왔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항상 지금까지 연관되어 왔다. 항상이란 걸 넣어줘서 더 강조를 해줬죠. 자, 뭐와 연관이 되어, 되어 왔냐면 자, 영화 산업과 연관이 되어 왔대요. 자, 그리고 자, while은 접속사니까 뒤에 콤마까지 찾아가지고 끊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콤마가 자, films 뒤에 있네요. 자, 여기까지 어, while이 자, 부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while은 동안에라는 뜻도 있고 반면에라는 뜻도 있어요. 자, 여기서는 반면에의 뜻이에요. 자, 주어가 동사하는 반면에. 자, 근데 어떤 사람들이 자, 생각하는 반면에 자, 뭘 생각하냐면 A를 B라고 생각해요. The technical achievements of filmmakers. 자, 이게 A를 그 다음에 to B부터 films까지가 B라고 어, 생각한다가 되겠죠. 이렇게 생각하는 반면에 자, 그럼 A가 뭐냐면 자, 과학적으로 어떤 성취, 과학적인 성취예요. 기술적인, 아, 죄송합니다. 기술적인 어떤 성취. 자, 영화를 만드는 사람들의 기술적인 어떤 성취와 업적이 자, 그 영화들의 어떤 그런 마법의 어떤 한 요소라고 자 생각한대요. 그러니까 어떤 첨단 기술, 뭐 쓰리디나 뭐 어, 그 어떤 그 화려한 어떤 그런 기술들이 들어가야만 어떤 영화로 성공하기에 아주 이상적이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얘기죠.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반면에 나는, 자, 이게 topic sentence죠. Topic sentence 주제문이에요. 자, I am, 자, 여기 뒤에 of the belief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지금 어, 믿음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I am of the belief, 자, 하면 I believe 하고 같은 뜻이에요. 자, 나는 믿는다. 자, 뭘 믿냐면, 자, 이 that은 자, 앞에 추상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추상명사. 자, 색깔도 없고 자, 눈에 보이지도 않죠. 자, 이런 거를 우리가 추상명사라 그래요. 자, 그래서 자, 해석하는 방법은 주어가 동사 한다 라는 앞명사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자, 한 영화의 이야기적인 부분이, 이야기적인 요소가 어, 진짜 마법이다 라는 어, 믿음을 어, 나는 갖고 있다. 이게 어, 이 주자, 이 지금 글쓴이가 어, 말하고 싶은 바가 바로 어, 이거죠. 이거 가장 중요한 문장. 자, 그 다음에 이티인데 또 extraterrestrial이라는 음, 단어를 이제 줄여놓은 건데 또 외계인이에요. 외계인. 굳이 해석하지 않아도 되죠. 자, 이티는 did not capture. 자, 캡처는 어, 뭔가 잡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티는 자, 사로잡지 않았다. 우리의 마음을. 자, 뭘로 사로잡지 않았냐면 어떤 그 기술적으로 기술적으로 진보된 어떤 장치들을 가지고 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지 않았다라 그랬어요. 자, 그 다음 문장에 보면 It was the story that drew us in이라고 되는데, 자, 또 중요한 문장이 나왔죠. 자, 그것은 바로 이야기였다. 자, 그것은 바로 강조한 거예요. 이야기였다. 뭐가? 자, 원래는 이 that 뒤에는 보통 that 뒤에 뭐 주어 동사 형태가 많이 나오는데 지금 이 주어가 이 앞으로 나갔어요.
이 주어가 여기 원래 주어가 있는데 이 주어가 이야기라서 여기 지금 앞으로 나간 거예요. 그래서 주어가 동사 한 것은 원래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주어가 없으니까 주어 해석 안 하면 되죠. 그러면 동사 한 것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 동사 한 것은 바로 어, 이야기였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음, 이 it하고 이 뒤에 문장이랑 같으니까 이거는 앞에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상관이 없어요. 자, 그럼 바로 이야기였다. 뭐가? 어, 끌어들인 것은 누구를? 우리를. 이렇게 되겠죠. 자, 요거 외워두세요. 자, while that movie did have a pretty big budget. 자, 여기서도 while이 반면이에요. 자, 그 영화가, 자, did는 강조. 자, 정말 가지고 있, 가지고 있었지만 뭐를? 어, 꽤 큰 예산을. 자, 그 영화는 꽤 큰 예산을 가지고 있었지만 내 요점은 주어가 동사한다라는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것은 did not need, 가질 필요가 없었다. 자, 그 영화는 가질 필요가 없었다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여기 one 중요하죠. 뭘 가질 필요가 없었냐면 a pretty big budget이에요. 어, 꽤 큰 어떤 예산을 가질 필요가 없었다. 뭐 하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겠죠. 자, you should not be afraid. 자, 당신은 어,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죄송합니다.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자, 뭐 하는 것을? 갖는 것을. 뭐를? 큰 어떤 기대를 갖는 것을 어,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어디, 어디, 뭐에 대해서? 자, 너의 영화에 대한 어떤 기대를 되겠죠. 영화에 대한. 자, if you really believe in the story. 만약 너가 정말로 믿는다면 뭐를? 자, 믿는다면 뭐를? 그 스토리를. 이렇게 되겠죠. 자, 스토리가 정말 어, 남이 생각해내지 못한 어떤 그 너만의 어떤 그 이야기라면 어, 성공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다. 이렇게 뒷받침해주고 있죠. 자, who knows? 누가 알아? 어, 아무도 모른다라는 얘기죠. 자, maybe. 자, 아마도 너의 이야기가, 자, a lot은 even, much, still, far, 그다음에 a lot. 자, 이 다섯 가지 단어 뒤에 자, 비교급이 나오면 자, 이 다섯 가지 단어의 뜻은 전부 다 훨씬이 돼요. 훨씬.
훨씬. 자, 그래서 훨씬 더 어, 흥미로움을 준다가 되겠죠. 자, 너의 이야기가 훨씬 더 많은 흥미로움을 준다. 자, 주기 때문에 ing를 썼어요. 자, 뭐보다? 너가 생각한 것보다. 그리고 자, if people at the film festival agree with this notion. 자, 만약에 사람들이 어디에 있는 그 영화에 있는 그 영화를 보는 사람, 어, 미안합니다. 자, 어디에 있는 사람이냐면 자, 영화 그 축제에 있는 사람들이 agree 동의한다면, 어디에 동의하면? 이 생각에 이 생각에 동의한다면 그러면 자, 너의 이야기는 could take off. 자, take off는 뭐 옷을 벗다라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 어, 비행기가 이륙하다라는 뜻도 있, 있어요. 여기서는 이륙하다라는 그 뜻에 좀 가까워요. 너의 이야기가 이륙할 수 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너의 이야기가 뜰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마치겠습니다.